2023년 우리 주일 예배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 본문 말씀 함께 보실까요? 골로새서 1장 23절 먼저 찾겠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들은 복음을 굳게 믿고 그것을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말고 굳게 서 계십시오. 복음 안에서 받은 소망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이제 그 복음이 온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나 바울은 바로 이 복음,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또 하나 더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님의 일을 위해 자신을 드리십시오. 주님을 위해 일한 여러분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2023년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2022년 정말로 다사다난했던 그 한 해를 여러분 오늘 이곳까지 지켜주시고 보호 인도하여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지난해 동안 주님 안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기쁨도 슬픔도 고난도 함께 나누어 서로 위로하며 또 기도하고 도우며 사랑하며 그렇게 지내왔습니다. 여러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먼저 우리 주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도 함께 기쁨의 박수, 주님과 우리 모두에게 기쁨의 박수 우리 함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2023년 올해는 어느 때보다 가장 어렵고 힘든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라고 모두들 예측합니다. 경제적으로 국방, 또 의료 부분, 기후와 자연재해 등 어쩌면 모든 면에서 온 세상이 다 힘들 것이라고들 합니다. 저도 기도 중에 분명히 응답받은 메시지고요. 그렇습니다. 또한 종교적으로도 큰 어려움들이 닥쳐올 것입니다. 이렇게 2023년 지금까지의 세상과는 전혀 다른 그런 세상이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의 시대, 새로운 형태의 시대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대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그런 방법으로는 아마도 모든 부분에 잘 적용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 절대적으로 우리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 인간의 지혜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들의 지식과 지혜로 해결할 수 있었다면 지금의 세상이 이렇게 변했겠습니까? 사람의 지혜와 사상으로 계속해서 이끌어 나아간다면 겉으로는 발전해 보일 것 같지만 그 속에는 참된 평화가 없다는 것, 더욱 안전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도 함께 밝혀둡니다. 그래서 더욱더 평강의 주가 되시는 우리 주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꼭 인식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직 우리 주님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참 평화와 만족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주무시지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당신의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강한 손 편팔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잘 지켜나가기만 하면 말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움과 힘든 일이 와도 도무지 흔들리지 않고 우리 주님을 붙잡고 굳건히 서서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넉넉히 이기는 한 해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또 그렇게 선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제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의 배경도 우리와 전혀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그 시절도 참으로 암울하고 희망이 없었던 시절, 배고프고 고달픈 그런 시절이었다는 뜻입니다. 특별히 초기 교회의 성도들은 아주 이상적이고 안정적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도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선포한 것을 보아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심각한 종교 박해와 이단적인 사상이 교회로 들어와서 많은 성도들이 분열되고 불신하고 이 때문에 참된 진리의 주님 말씀에 대한 믿음까지 흔들리게 되었다는 것이기요. 그래서 그렇게 흔들리지 말라고 강력하게 명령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초대 성도님들의 믿음이 흔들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주의 날이 이르렀다라는 말입니다. 즉 주의 날이 가까이 왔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주의 날, 우리 주님의 날은 마지막을 상징합니다. 모든 것이 끝이라는 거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말에 대한 잘못된 해석이 그 시대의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더 간단히 말씀드려서 우리 주님께서 곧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으니 그들은 그 말씀을 굳게 믿고 심각한 종교 박해까지 견디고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 오실 주님을 믿으며 마라나타의 정신으로 자신들의 재산도 교회 앞에 다 내어놓고 함께 공동으로 사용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아니 그런데 빨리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은 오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또 그 중에는 우리 주님이 오시는 것을 기대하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무서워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갑자기 오신다면 그동안 자신이 바라고 원하던 것들을 가질 수 없게 된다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다는 것이죠. 또 어떤 이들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완벽하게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큰 두려움에 빠져서 그만 흔들리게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복잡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누구나가 자신이 잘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나보다 더 똑똑하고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내가 하는 일이 잘하고 있는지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야 마음이 편하거든요. 여러분, 우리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불확실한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는 그것을 확실하게 가르쳐줄 또 인도해줄 그런 사람을 찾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점을 보러 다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가 불안하니까 그것을 알아보려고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여러분, 이럴 때 이런 흔들리는 사람들에게는 어김없이 사탄이 공격을 해옵니다. 이단들, 사이비들이 나타납니다. 즉 거짓 선생들, 거짓 선지자, 가짜 목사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김없이 그들의 믿음과 소망을 흔들어 무너뜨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요즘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냈던 그 고린도, 골로새, 데살로니가 등의 교회에도 똑같이 일어났던 슬픈 현상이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사도 바울은 편지를 써 보낸 것이 오늘 본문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바울은 거짓 이론, 즉 가짜 구원론, 가짜 부활론, 이런 이단 사상들을 배척하고 오직 참 복음 되시는 우리 주님의 부활의 복음만을 믿으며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 것을 권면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런데 작금의 세상은 어쩌면 사도 바울이 흔들리지 말라고 권면했던 그 시절 그때보다 더 혼돈스럽고 더 좌절의 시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있던 시대에 아무리 이단들, 가짜 선지자들이 많았다고 해도 지금 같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왜 그러냐면 요즘은 보니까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자기가 창조주라고까지 해요.
자기가 보혜사다? 아니 자기가 성령이라고 하고, 또 어떤 목사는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이런 참담한 말을 스스럼 없이 합니까? 그리고 또 한심한 것은 이런 말을 듣고도 아멘이라고 화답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란 말입니까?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여러분. 적어도 사도들이 있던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바꾸어 가르치는 그런 정도이지, 자기가 하나님이다, 아니 자기가 성령이다, 자기가 창조주라고 그렇게 말한 인간은 없었단 말입니다. 적어도 말입니다. 적어도 그들은 신에 대한 두려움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아주 겁이 없어요. 신이 죽었다고 공공연하게 이야기하고 자기가 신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니, 아니 그렇게 터진 입이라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있는, 그런데 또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또 웃으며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다면, 구원의 소망이 없다면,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 삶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리고 분명히 흔들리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잘못된 여러 가지 소문에도 그냥 넘어가게 돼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리면 한쪽 발은 세상에 또 한쪽 발은 교회에 들려놓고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면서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이리저리 흔들리다가 결국에는 패하고 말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이 세상을 살면서 주님을 향한 믿음이, 주님을 향한 마음이 조금도 흔들리지 않도록 하라 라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 올시다. 이런 이유로 2023년 우리 교회의 모토로 흔들리지 말라라고 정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흔들리지 말라. 흔들리지 말라. 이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명령임을 오늘 아멘으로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면 내게로 돌아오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다. 네가 미워하는 너의 우상들을 버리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라 라고 예레미야 4장 1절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즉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상을 믿기 때문이다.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이라. 여러분, 우리가 원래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도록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너희가 포도나무에 딱 붙어 있는, 그래서 열매를 잘 맺는 포도나무 가지처럼 너도 포도나무 되는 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딱 붙어서 흔들리지 않게 그렇게 있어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고요.
또 동일한 뜻으로 사도 바울도 여러 번 흔들리지 말라고 권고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님의 일을 위해 자신을 드리십시오. 주님을 위해 한 일, 여러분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만일 여러분이 들은 복음을 굳게 믿고 그것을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말고 굳게 서십시오. 골로새서 1장 23절에 이야기했고요. 예언이나 말씀 혹은 우리가 보냈다고 꾸민 가짜 편지를 가지고 주님의 날이 벌써 왔다고 떠들어대는 사람들 때문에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2절. 그들이 유대인이 지어낸 이야기들을 더 이상 귀 기울이지 않고 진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의 명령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디도서 1장 14절. 여러분 보세요. 신약 성경에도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흔들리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야고보 선지자도 여기에 한 숟가락 더 올렸습니다. 그는 흔들리는 사람, 두 마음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을 불완전한 사람이라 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서로 나누어진 충성심을 가지고 고통받게 된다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한편으로는 기독교인으로 살기를 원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세상의 마음으로 살기를 원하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과 세상 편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6절에서 8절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할 때 믿고 구해야 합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의심하는 자가 바다 물결같이 바람에 밀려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 무엇을 받을까 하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는 두 마음을 품어 자기가 하는 일을 방향을 못 잡고 헤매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 세상의 잘못된 가르침, 이단 사상이나 잘못된 믿음이나 이 세상의 잘못된 지식이나 이런 것에 속아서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 흔들리지 않는 방법을 딱 두 가지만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주님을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임재가 우리 삶에 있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늘 내 앞에 여호와를 모셔 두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늘 내 오른편에 계심으로 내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시편 16편 8절. 그분만이 나의 바위시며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성벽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시편 62편 2절. 여러분 보세요. 우리 삶에 주님의 임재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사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항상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으니 주는 산처럼 굳게 세우시고 나를 흔들리지 않게 지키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돌아보지 않으셨을 때 나는 무서워 어쩔 줄 몰랐습니다. 시편 30편 7절. 여러분, 뭐라 그랬습니까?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할 때 흔들리지 않을, 그러나 주님이 나를 지켜주시지 않는다면 무서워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삶 속에 주님이 떠나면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똑바로 설 수 없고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이 진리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시편 125편 1절이 말하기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서 있는 시온산과 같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주를 의지하는 자, 오직 그 자만이 흔들리지 않는 자가 된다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러므로 올 한 해 여러분이 이제 살아가면서 기쁜 일도 분명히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정말 살아갈 용기마저 사라져갈 때, 그럴 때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다윗이 고백했던 그 믿음의 기도, 그런 다윗의 믿음을 가지고 함께 선포해 나아가십시다. 다윗은 시편 108편 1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마음을 다해 노래하며 찬양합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여호와께서는 폭풍우에게 속삭이시고 풍랑을 잠재우시는 분이십니다. 바다의 파도가 잠잠해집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왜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리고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잠잠해졌습니다 라고 마태복음 8장 6절이 기록한 것처럼 여러분, 이 두 성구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폭풍우와 파도와 바다를 꾸짖으시니 잠잠케 만들어 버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앞에 놓인 어떤 시련도 능히 걷어내시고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이미 선포해 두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2023년 살아가면서 너희를 삼킬 것 같은 큰 폭풍, 큰 환난이 닥쳐온다 하더라도 너희는 잠잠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비록 너희의 육신은 흔들릴지 몰라도 너희의 믿음만은 흔들리지 마라. 이 말씀은 명령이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주시는 격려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라 할 때 그 말에 다 책임을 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창조주 되시는 우리 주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라 하셨을 때는 거기 말에 대한 책임을 지시고 그 말씀에 대한 대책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그런 솔루션을 가지고 계시면서 이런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 한 해 이 말씀에 아멘으로 받아야 됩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고 주님 앞에 찬양하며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삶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노래하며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 주시기를 거듭거듭 부탁드립니다. 오 나의 하나님, 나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마음을 다해 노래하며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으로 올 2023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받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자기 영혼을 맡겨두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지은 분이시니 우리 영혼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옳은 일에 계속 힘쓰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4장 19절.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육신은 비록 사라진다 하더라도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잃을 수 있는 큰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계속해서 옳은 일, 즉 옳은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을 위해서 복음 선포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옳은 일을 계속해 나가라 라는 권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15절 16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사람을 죽이거나 도적질하거나 다른 사람을 괴롭힌 죄로 고난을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라는 명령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너희가 지은 죄들로 인해서 스스로 고난 속에 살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16절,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고난을 받았다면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에 대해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십시오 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이 보세요. 성경이 말하는 고난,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말하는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들의 죄 때문에 우리에게 닥쳐오는 그런 고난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못 해석되어 가지고 마치 우리가 모든 것 잘못해 놓고 그것 때문에 닥쳐오는 고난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와서 엎드려서 낑낑 기도하고 앉아 있으니 우리가 잘못해 놓고 그것을 받아 안고는 걱정하고 있으면 그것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 19절처럼 주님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 즉 순교의 고난일지라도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으로 해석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올 한 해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고난을 받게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잘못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나쁘게 다가온다면, 아니 뭐 그것 때문에 흔들린다면 흔들려야죠. 그런데 죄를 지어놓고도 흔들리지 않으려고 하고, 죄를 지어놓고도 고난이 전혀 안 닥치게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 잘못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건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는 올 2023년 이런 기도는 안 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즉 무슨 말입니까? 죄 짓지 않고 살아가야 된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세상의 환난들은 유월절과 같이 Passover 지나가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고 감사하며 당당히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남은 생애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악한 일을 하면서 보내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살아야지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좋아하는 그런 일을 하지 말아라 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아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일을 하면은 그 참 재밌고 달콤하거든요. 좋게 보여요. 그런데 그거 따라가면 그것은 악한 일이 되고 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고요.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또 들었으니 어떻게 세상 사시렵니까? 세상 사람들한테 또 그런데 자기의 그 attitude라든가 자기의 그 삶이 잘못해놓고 그냥 교회에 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믿는다는 걸 핑계대고 남들이 자기를 너 왜 그렇게 세상 살아 그러면 내가 박해를 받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오해하면서 이상하게 살지는 마시고요. 세상 사람들이 악하게 가는 방향으로 따라가지 말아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좋은 것으로 포장되어 있는 악한 것도 너희는 하지 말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좋게 보이는 것도 올 2023년에는 꼭 확인하면서 이걸 내가 했을 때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 잘 확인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시면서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4장 3절이 말한 것처럼 방탕하고 악한 욕망에 사로잡혀 술 취하고 흥청망청 떠들며 우상에게 절하고 경배했다. 여러분, 이런 우리의 잘못된 것들은 우리가 지난 옛날에 다 했던 것으로 충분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2022년 했던 걸로 충분하다 말입니다. 이제 새해 2023년에는 이런 잘못된 일이 없도록 거룩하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끝으로 올 한 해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그분을 의지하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악한 일을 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하고 옳은 일들, 그 일들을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이 사신다면 올 2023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힘들고 어렵다, 그거 우리에게 있는 일이 아닙니다. 넘어갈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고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옳은 일들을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거듭거듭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하여 올 한 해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복되고 복된 2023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면서 흔들리지 말라 신년 첫 설교 마치겠습니다.